여기는 뭔가 그 전에 뭐였냐, 배틀그라운드 같은 그 게임 뭐였지? 포트나이트보다 약간 좀 허접한데 많이? 그래도 재밌으려나? 재미없을 것 같은 느낌인데? <clears throat> 그린 라이트. 아, 뛰는 것도 가능하네? 쟤 왜 거꾸로 돌아와? 쟤 뭐야? 오잉? 거꾸로 오는 건 뭐야? 생각보다 널널한데? 게임 자체가? 아니, 너무 쉬운데? 이거 1등 금방 가겠는데? 전등 끄기? 어? 원래 이게 아니잖아. 그냥 불이 꺼지는 건가? 어? 그냥 이거 때리나봐 서로. 그냥 일단 때려 죽일까? 죽여! 아, 안 보여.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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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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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ping! Fucking ping! 아니, 핑이 하나도 안 맞는데? 이거 맞아? 이상한데? 애들 다 안 맞는데? 안녕하세요. 난 같은 팀인 줄 알았네. 5인 6각이. 어? 맞네? 같은 팀이네? 조졌다. 나 뭐하는데? 아, 딱지를 그냥 클릭만 하면 돼? 이게 무슨, 이게 뭐야? 아니, 이게 게임이야? 빨리 해. 팽이 돌리기 어려운가? <coughs> 어? 어라? 아닌가? 아, 그냥 약간 좀 여유 부린 건가? squidgame2 로블록스. 아, 이거 조금 힘들겠는데? 둥글게 둥글게 호! 둥글게 둥글게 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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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 링가 링가. 어, 뭐야? 누가 한 명 먼저 들어와 있는데? 우리 몇 명이야? 몇 명이야? 몇 명이야? 정신 차려 얘들아. 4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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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명. 생각보다 쉬운데. 꺼져! 애들 많이 있는데 가야 돼. 튀어! 3명 3명 3명. 얘들아 3명! 잠깐만. 막혔다 막혔다 막혔다. 조졌다. 아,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여기 여기 여기. 아, 2로 들어가야 되는구나. 아, 나 바보였어. 아, 딱 3명만 들어오면 딱 막히네. 아우, 빡셀 뻔. Bathroom? Bro? 어? 이거 서로 포크를 죽이는 거잖아. 아니, 이걸 왜 넣어? Thank you. 아! 꺼져! 어, 저기 있다! 막타! 막타! 잡았나? 아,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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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 야, 나 죽었나봐. 아, 나 죽었어. 왜 나 못 죽이지, 애들을? 나는 애들을 죽일 힘이 없나봐. 꺼져! <laughs> 야, 눈앞에서 왜 저거를. <laughs> Thank you. 치지직 follow please. 뭐야. 나 어디로 가야 돼? 애들아? 뭐야? 누가 총 쏘는데? 이게 맞아? 아니, 애초에 핑이 안 맞나봐. 애들이 안 죽어. 죽어! 잡았다. 재장전, 재장전, 재장전. 호! 나이스. 아, 이거 반란 일으킬 때 그거야? 어떤 놈이냐? 누가 숨어있으래? 내가 죽어? 아이씨, 뭐야 이게? 이건 1인칭으로 했어야 됐어. 아, 나 바쁘네. 나 뭐 하는 건데? 돌을 치세요? 던지기! 던지기! 됐다! 됐어, 됐어, 됐어. 이렇게 하는 거구나. 왜 나 눌렀는데 근데 인식이 안 되냐? 왜 이렇게 느려? 우리 죽는다고. 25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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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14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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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졌다, 조졌다. 애들아, 애들아, 애들아. 8초, 7초, 6초, 5초. 야, 겨우 통과했다. 나 여기는 조금 피해 다녀야겠어. 아까 전에 이러다가 뒤진 적이 있어서. 안 맞는다. 너무 멀어서 그런가? 6월에 나온대? 오, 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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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 돼요. 왜 나예요? 제발 살려줘. 아, 스바. 아이, 왜? 씨, 나 왜 움직였어? 아이, 좆됐다. 애들아, 수고해라. 아, 깍두기, 깍두기 해줘, 깍두기. 아, 애들아, 날 수호해. 날 지켜줘, 애들아. 뭐야, 뭐야. 뭐야. 나, 조졌다. 아이, 씨. 아이, 저 한 명이 계속 노려, 미친 게임. 쟤들 죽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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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야, 조심해, 조심해. 죽지 마, 죽지 마. 잡았어, 잡았어. 야, 애들아, 애들아, 얘 잡아줘야 돼.
야, 뒤에, 아, 뒤에 아니야, 뒤에 아니야, 뒤에 아니야. 얘네들만 조지면 돼. 얘네들만 죽이면 된다. 야, 잠깐만. 우리 다 죽었어? 우리 다 죽었네? 어디 간 거야? 아니야, 한 명 있어. 나랑 같은 팀이었던 얘 있다. 저 있다! 와, 안 돼! 내 에임! 너무 빨라. 고퀄이 아닌 것 같아서 새 게임 한번 해볼게. 우와! 우와! 아이, 잘 만들었는데? 와, 점프만 해도 죽는데? 우와, 빡세다. 야, 총소리 개빡센 것 봐. 바로 5인 육각 가나? 아, 바로 5인 육각이다. 아니네? 달고나야, 설마? 아, 제일 어려운 거 써. 이거 어떻게 하지? 망하겠는데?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해. 나이스! 아, 꾹 누르면 잘 돼? 아이씨, 몰랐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 다 각자 하는 건 좀 빡센데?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건데? 됐다! 어, 아니야? 아씨, 겨우 됐네. 아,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어디를 맞추는지 안 알려주고 하래. 오케이, 오케이. 지랄. 지랄! 나이스. 어? 뭔데? 어? 망했네. 망했다! 이 정도면 된 거 아니야? 오케이, 나이스! 한 번에 통과! 애들아, 빨리 가. 너네들은 할 수 있어. 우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저 맞아? 저 버그. 와, 버그 같았다, 버그! 왠지 버그 같았어. 치즈 왜 계속 이상한 말해. 야, 어, 쟤, 야, 쟤 살아나는데 왜 죽음? <laughs> 야, 너가 한번 가면 내가 갈게. 너가 한번 가고 내가 가고 하자. 너가 한번 가고 내가 갈게. 콜? 야, 쟤 돈 많나 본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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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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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방금! 와! 뭐야! 야, 페이크 개쩔어! 하, 잠깐만, 이거 진짜 오징어 게임이야? 칼로 쑤시는 오징어 게임이야? 어? 나 뭐야, 뭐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나 주먹이 안 나가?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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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이 안 나가. 주먹이 오케아누. 인벤창 1번? 어, 됐다. 아, 1번을 눌러야 되는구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나 잡았다! 잡았다! 끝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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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김영수님 슈퍼챗 5만원 감사합니다.
영수야, 감사합니다.
내가 돌아왔다.
영수형 456억 내 거야! 둥글게 둥글게 호, 둥글게 둥글게 호. 영수형 고마워요. 아, 형,
슈퍼챗
아, 너무 많아. 미안해.
난 존충형이나 잘래나 요즘 형 방송 잘
아! 나이스! 어, 뭐야? 어? 아, 중간 밟아서 탈락했다고? 아, 진짜? 아, 나 조진다, 나 조진다. 아, 미친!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아!